어, 중고차 신지윤 팀장입니다. 지금 영상 찍을 여건이 안 돼서 내부만 간략하게 설명하고 영상 마무리할게요. 뭐 타이어 전륜 후륜은 뭐 칠십 퍼센트 남았고, 패드 같은 경우는 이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. 어, 십삼 년식 K3 쿱 노블레스 등급 모델인데 옵션은 거의 풀옵션 다 있고요. 뭐 하이패스 룸미러, 여기 블랙박스, 내비, 그리고 후방 카메라, 뭐 풀 오토 에어컨, 양핸들 리모컨, 이제 크루즈 모드, 블루투스 리모컨, 그리고 뭐 에코드라이브 모드, 핸들레스, 뭐 미끄럼 방지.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열선, 통풍 다 진짜 다 있어요. 완전 다 있고, 일 인 신조 차량에 뭐 사고는 이제 단순 한 건 있는데 고객님께서 뭐 운행하시는데 문제 전혀 없고, 키로수는 이제 팔만 삼천 킬로. 전체적으로 이제 관리를 너무나 잘하셔서 고객님도 대만족하시는 차량이에요. 고객님 저랑 잠시만요. 네.
네.
뭐 저랑 상담하시면서 불편하셨던 점 있나요?
아니요, 없어요.
<laughs> 아, 진짜 그 갈-, 너무 간략하신가?
<laughs>
<laughs> 어쨌든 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관리 좀 잘 하시고 뭐 오래 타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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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좋은 인연 됐으면 좋겠습니다.
잘 부탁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